이 등급 강자들이 맞붙는 부산 경남 경마공원의 칠 경주 천팔백 미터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바깥쪽에서 십 번 캄스트롱이 선두 자리를 노려나오고 있습니다. 안쪽에서는 사 번 에코피아와 함께 칠 번 캡틴 양키도 선두권에 몸담습니다. 선행은 십 번 캄스트롱, 안쪽에 사 번 에코피아를 넘어서서 바깥쪽에서 선행에 나서고 있습니다. 이제 이 위 싸움이 치열합니다. 안쪽에 자리 잡은 사 번 에코피아와 바깥쪽 치고 나오는 칠 번 캡틴 양키, 오 번 제시의 꿈, 여기에 가장 외곽에 있는 팔 번 스카이 모어가 자리하고 있습니다. 중간구름 뒤쪽으로는 이 번 소모치고와 육 번 클리어, 그리고 바깥쪽 십이 번 쿨가이까지 선두그룹 여덟 마리로 형성되어 있습니다. 중하위권에는 구 번 위너스타와 십일 번 사키사키, 가장 뒤쪽으로 삼 번 닥터테이크와 일 번 그레이트 보스가 뒤쫓으면서 뒷직선주로 중반을 벗어나기 시작했습니다. 선행은 여전히 십 번 캄스트롱 서강주 기수가 기승했습니다. 십 번 캄스트롱과 안쪽에 사 번 에코피아 두 마리의 격차, 목차 반마신차의 접전입니다. 바로 뒤쪽에 안쪽으로는 오 번 제시의 꿈, 바깥쪽으로는 칠 번 캡틴 양키가 자리하고 있습니다. 그 뒤쪽에서 이제 속도를 내, 높이기 시작하는 팔 번 스카이모가 바깥쪽에서 오 위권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십이 번 쿨가이와 함께 선두그룹 바로 뒤를 바짝 쫓고 있는 팔 번 스카이모입니다. 이제 사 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. 계속해서 선두 지키고 있는 캄스트롱과 바깥쪽 치고 나오는 캡틴 양키, 이제 캡틴 양키가 바깥쪽에서 이 위까지 도약하고 안쪽에서는 제시의 꿈이 치고 나면서 직선주로 선두는 제시의 꿈으로 바뀌고 있습니다. 다실바 기수 한장의 오 번 제시의 꿈이 안쪽 선두, 바깥쪽 십 번 캄스트롱이 이 위입니다. 칠 번 캡틴 양키는 바깥쪽 외곽에서 걸음이 무뎌지면서 아직까지는 사 위권, 한가운데 육 번 클리어가 삼 위로 도약해 나오고 있습니다. 선두 싸움 안쪽 오 번 제시의 꿈과 바깥쪽 십 번 캄스트롱 두 마리의 선두 싸움 계속되고 있습니다. 안쪽 반발씩 앞서 있는 오 번 제시의 꿈, 바깥쪽 다시 도약해 나오는 십 번 캄스트롱, 캄스트롱이 안쪽에 제시의 꿈을 넘어서기 시작했습니다. 십 번 캄스트롱과 오 번 제시의 꿈, 안쪽 육 번 클리어.
마지막까지 계속된 접전 끝에 결국은 캄스트롱이 제시의 꿈을 넘어섰습니다. 십 번, 오 번 그리고 육 번 세 마리 앞섰던 천팔백 미터 이 등급의 칠 경주였습니다. 이 등급 강자들의 접전이었던 천팔백 미터 칠 경주 주파기록 일 분 오십사 초 구였습니다.